자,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올바른국어 연구소입니다. 오늘 우리 어, 원여고 이 학년 접동새 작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먼저 자습서를 기준으로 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페이지 보세요. 자, 삼십일 페이지에 접동새 작품 개관을 보면 먼저 여기에 그 개관에 대해서 쭉 나와 있고요. 뭐 갈래, 성격, 주제 이렇게. 그다음에 그 밑에 하얀 색깔 텍스트가 있고 밑에 녹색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 흰색 텍스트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작품 개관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요 녹색 박스와 작품 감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요 텍스트 볼게요. 흰색 텍스트. 자, 접동새는 김소월의 시에 많이 나타나는 전형적인 한의 정서를 제재로 삼고 있는 작품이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한의 정서, 여기다가 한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우리가 말하는 이 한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냐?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첫 번째, 몹시 원망스럽고 억울하거나, 다음, 안타깝고 슬퍼서 응어리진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먼저 처음 얘기했었던 몹시 원망스럽고 억울한 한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원한이라고 얘기를 하지. 원한이 맺혔다. 다음에 안타깝고 슬퍼서 응어리진 마음을 우리가 정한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은 원망스러워서 맺힌 한, 원한이 있고, 다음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 보고 싶은 사람을 보고 싶은데 못 봐서 생기는 원한, 그걸 바로 아탈, 보고 싶지, <laughs> 보고 싶지, 보고 싶은 사람을 보지 못해서 생긴 한, 이걸 바로 정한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 그래서 요 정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뭐 작품을 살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원한에 대해서도 작품을 살펴볼 수가 있을 거야. 자, 한번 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한의 정서를 제재로 삼고 있는 작품이다. 계모와 의붓딸 동그라미 쳐보자. 계모 동그라미, 의붓딸 동그라미. 자, 요 둘 사이에 갈등이 나타나 있고, 다음에 억울하게 죽은 이가 접동새로 환생하여 구슬프게 울고 다닌다는 내용은 비극적인 한의 정서를 고스란히 드러낸다고 할 수 있다. 원한을 얘기하는 거겠지. 자, 한은 한국인의 정서 중 하나이다. 한 동그라미 치고 한국인의 정서 물결무늬로 밑줄 한번 쳐보자. 자, 우리 요 한이라고 하는 정서는 한국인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정서야. 자, 계속 볼게요. 우리의 고대가요, 공무 도화가, 다음에 가사 가시리, 황진이의 시조, 민요 아리랑 등의 작품에서 전부 다 어떤 한이 나타나 있냐면 이별의 정한이 나타나 있대. 그리고 이외의 고전시가에서도 한의 정서가 드러나는 작품이 많아요. 그렇다는 건 우리 민족이 그 한의 정서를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방증이 되는 거야.
자, 다음에 김소월은 이러한 고전시가의 전통을 살려서 근대적인 시 형식으로 표현한 작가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부분 형광펜으로 한번 표시해보자. 고전시가의 전통을 살려 근대적인 시 형식으로 표현한 작가, 이 부분까지. 자, 즉 내용상으로는 고전시가의 전통을 잘 살렸고 다음에 형식적으로는 근대적인 시 형식으로 표현을 했다 라고 하는 거 우리가 한번 짚어두고 넘어갑시다. 자, 위로 올라와서 작품 개관 볼게요. 요 아래에서 방금 살펴봤던 내용들을 작품 개관에서 다시 한번 보게 될 거야. 자, 먼저 갈래부터 살펴보자. 자유시, 서정시 이렇게 나와 있어. 자유시는 시조 같은 정형시를 제외하면 다 자유시라고 얘기를 하죠. 다음에 저, 서정시 같은 경우에는 정서를 노래한 시를 서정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한의 정서를 노래했다고 했으니 서정시구나 라는 걸 파악을 할 수 있겠지. 자, 다음으로 성격이 나와 있는데 이 성격이 좀 중요해. 이거 한번 칠판에 써볼게. 자, 네 개가 나와 있어. 전통적이다. 다음, 애상적이다. 어, 다음으로 민요적이다. 마지막으로 향토적이다. 이렇게 네 개의 특징이 나와 있는데, 성격이 나와 있는데, 자, 요 네 개를 외우는 게 절대로 중요한 게 아니다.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특징을 하나 보면, 아, 맞아, 이 작품은 이래서 전통적이지, 아, 이 작품은 이래서 애상적이지 라고 이해를 하고 있는 게 중요한 거야. 왜냐면 이 용어들은 얼마든지 바뀌어서 나올 수 있다, 선지에서. 알겠지? 자, 그러면 전통적이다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게. 자, 전통적이다. 우리 한의 정서가 뭐라 그랬어? 우리 민족이 보편적으로 오래전부터 갖고 있어 왔던 정서라고 했지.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특성에서 전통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애상적이다. 의붓딸과 그 다음에 시어머니, 시어머니가 아니라 그 계모죠. 새 어머니와 어, 선생님 말이 잘못했어. 의붓딸이 아니라 그 어머니와 어, 새 어머니와 딸이지. 그래서 요 둘 사이의 갈등으로 인해서 딸이 죽었잖아. 그러니까 요 애상적이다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러한 슬픈 정서를 나타내는 거야. 요 애자가 바로 슬프다라고 하는 슬플 애자를 쓰는 겁니다. 자, 다음에 민요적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살펴볼게. 향토적 먼저 보자. 자, 향토적이다라고 하는 건 특정한 우리나라의 지명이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의 어떤 특정한 뭐 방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등장했을 때 향토적인 느낌을 준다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이 작품을 살펴보면서 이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밑에 한번 봅시다.
밑에 보면 어, 주제가 나와 있어요. 주제. 죽어서도 잊지 못하는 애절한 혈육의 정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죽어서도 누구를 잊지 못하겠니? 어, 이 작품 학교에서 공부를 했으면 어느 정도 알고 있죠. 자, 뭐야? 누나가 죽었어. 근데 오래 동생들, 우리 동생들을 남겨두고 죽은 거야. 그러니까 누나가 죽어서도 이 혈육에 대한 정한 때문에 편히 눈을 감지 못하겠지. 그래서 그 부분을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특징을 볼게요. 특징. 자, 설화에서 시적 모티프를 차용했다. 이 부분을 한번 판서해 봅시다. 설화에서 시적인 모, 분필이 좀 짧네. 자, 모티프를 차용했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설화는 접동새 설화를 차용한 겁니다. 그런데 차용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차용할 때 이 차자는 빌리다라고 하는 차자야. 그래서 요 모티프, 모티브라고도 하죠. 쉽게 말하면 컨셉 같은 거야. 요 접동새 설화의 컨셉을 빌려와서 이 작품을 썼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되고. 자, 다음에 그 밑에 봅시다. 칠오조를 바탕으로 한 삼음보의 민요적 율격을 사용했다. 여기를 보면서 우리 요 민요적이다라고 하는 성격을 한번 짚고 넘어갈게. 자, 요렇게 써보겠습니다. 칠, 오조. 다음 삼, 음보. 우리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칠오조는 음수율이라고 불러. 그리고 삼음보는 음보율이라고 불러. 근데 이런 용어가 물론 중요한 게 아니야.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용어인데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수라고 하는 거, 다음 음보라고 하는 이 단어에 주목을 해야 돼. 자, 음수율이라고 하는 건 글자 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곱 글자, 다섯 글자, 일곱 글자, 다섯 글자 이런 식으로 작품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고, 다음에 이 삼음보라고 하는 건 우리 뭐 아리랑을 한번 생각해볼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렇게 세 단위로 잘라서 읽는 게 편한 어, 그런 구성을 띠고 있으면 삼음보다라고 이야기를 해. 그럼 네 단위로 자를 수 있으면 뭐야? 사음보인 거지? 보통의 시조 같은 작품들이 사음보의 어, 형식을 띠고 있지. 그래서 이 작품은 칠, 오조, 일곱 글자, 다섯 글자가 반복되고 다음에 삼음보, 세 개로 끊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구성이 반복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뭐가 생긴다? 율, 운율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대부분의 민요가 이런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자, 푸른 하늘 은하수라고 하는 작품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 개소나무, 한나무, 토끼 한 마리. 여기 가사가 기억이 안 나네. 자, 이런 식으로 일곱 글자, 다섯 글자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야. 다음에 방금 읽었듯이 뭐, 뭐여서 뭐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뭐 이런 식으로 봐봐, 세 개로 끊어져 있잖아. 돛대도 아니 달고 삿대도 없이 가기도 잘도 간다 서쪽 나라로, 이런 식으로 세 개씩 끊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 음수율과 음보율이 칠오조 삼음보가 쓰이면 대부분의 민요에서 그러한 율격을 따르고 있으므로 민요적 율격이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 민요적 율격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런데 민요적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전통적인 율격이 되겠지. 그래서 전통적이다 라고 하는 특성하고 연결이 된다는 거. 한 번만 짚어주고 넘어갈게요. 자, 그 밑에 짜임을 보겠습니다. 자, 일 연, 이 연, 그리고 삼, 사 연, 오 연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삼, 사 연 부분에다가 형광펜으로 한번 표시를 해주는 걸 추천할게. 자, 왜냐면 이 부분이 시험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부분입니다. 자, 일 연에서는 접동새의 울음소리가 나와요. 다음에 이 연에서는 진두강 강가에서 오는 접동새의 모습이 드러나고요. 다음에 삼, 사 연에서 보면 의부더미의 시샘에 죽어서 접동새가 된 누나라고 되어 있는데 그 옆에 접동새 설화라고 되어 있지. 요 괄호 안에 있는 접동새 설화를 형광펜으로 표시해봐. 요 설화를 모티브로, 컨셉으로 차용 빌려왔다라고 했어. 그렇기 때문에 요 설화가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인 삼, 사 연이 문제에서 많이 물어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는 거야. 요걸 꼭 기억을 해둬야 돼. 자, 그리고 나서 오 연에서 어떻게 마무리가 되냐면 혈육에 대한 애절한 정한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해주고 작품이 끝납니다. 알겠죠? 요 내용은 그냥 살짝 머릿속에만 담아두고 실제로 작품 감상해 보면서 한 번씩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 자, 그 밑에 녹색 박스 한번 보겠습니다. 접동새에 투영된 설화와 리듬의식이라고 되어 있어. 자, 리듬이 뭐라 그랬어? 우리말로 뭐야? 가락, 한자로 뭐야? 운율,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접동새에 투영된 설화, 접동새 설화. 다음 리듬의식 뭐야? 칠오조 삼음보. 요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단락인 거야. 한번 볼게요. 자, 그가 접동새에서 전통적인 한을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이다. 여기서 그가 누구야? 김소월 시인을 얘기하는 거지. 자, 그래서 두 가지라고 했으니까 우리 넘버링할 준비해봅시다. 동그라미 일 번. 첫째는 설화를 모티프로 작품을 창작한 점이다. 그럼 여기다 이렇게 한번 써볼게. 자, 동그라미 일 번에 요겁니다. 자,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설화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래. 자, 정의 잡아주세요. 설화 동그라미, 입에서 입으로 물결무늬. 자, 이러한 이야기로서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민족 구성원의 보편적인 정서가 투영되기 마련이다라고 얘기를 했어. 따라서 에다가 화살표 한번 쳐봐. 오른쪽으로. 따라서 설화 속에는 민족의 보편적인 한의 정서가 반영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자, 김소월은 여러 설화 중에서 이 접동새 설화를 이 작품에다가 접목하였다. 이를 통해 김소월은 자신의 개인적인 정서를 한의 정서와 결합시켜서, 자, 동그라미 쳐봐. 개인적인 정서, 동그라미. 다음 한의 정서, 동그라미. 결합시켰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요 둘 사이에다가 플러스 표시 하나만 해줄게. 자, 결합을 시켜서 보편적이면서도 특수한 주제의식을 형성하는데 성공하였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여기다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딱 해놓고, 봐봐. 개인적 정서에 다음 한의 정서. 근데 이 한의 정서는 우리 민족의 보편적인 정서라며, 그지? 여기다가 민족 이렇게 써볼게. 그러니까 이건 개인적인 정서고 그에 반대되는 한의 정서는 집단, 공동체의 정서인 거네. 자, 그런데 그 다음 부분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를 통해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서 보편적이면서도 특수한 주제의식을 형상화하는 데 성공을 했대. 자, 그러니까 얘들아, 보편적이다는 어디다 쓰면 좋을까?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보편적이다는 요쪽이 되는 거지. 우리 민족 공통의 정서니까요. 다음에 개인적인 정서는 뭐인 거야? 특수한 정서가 되는 거지. 이렇게 기억을 하도록 할게. 자, 개인적인 정서, 특수한 정서 같은 맥락이고요. 다음에 한의 정서, 우리 민족의 정서지. 이건 보편적인 정서다. 같은 맥락이야. 그런데 이 작품은 이 둘을 어떻게 했다? 결합을 했다라고 하는 거. 요걸 기억을 해줘야 하는 거야. 알겠지? 요게 선지에서 자주 물어봅니다. 자, 요거 이렇게 이쁘게 구름으로 테두리를 잡아놓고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첫 번째에 대한 설명이 나왔으니 두 번째에 대한 설명 나오겠죠? 자, 한의 정서를 표현하기 위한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 자, 두 번째 방법은, 자, 넘버링 동그라미 이 번 해주고, 전통적인 율격을 사용한 점이다. 우리 전통적 율격이 아까 뭐라 그랬는데? 요거였지. 민요적 율격. 여기다가 동그라미 이 번 표시를 해볼게.
음수율 칠호조와 다음에 음보율 삼음보를 사용해서 이 민요적인 전통적인 율격을 나타냈다는 거야. 자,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시는 음수율로 보면 칠호조, 음보율로 보면 삼음보로 이루어져 있다. 삼음보는 고려 가요와 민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통적인 율격이래. 알겠지? 민요에서 볼 수 있는. 자, 다음에 칠호조는 또 민요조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물론 뭐 삼음보도 민요조로 봅니다. 근데 요거를 조금 더 칠호조를 민요조라고 더 구체적으로 보는 것 뿐이야. 자, 그래서 자, 고려가요와 민요의 가락 속에 보편적인 민족의 정서를 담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즉 내용상으로는 이렇게 접동새 설화와 같은 민족 공통의 정서를 담아내고요. 다음에 형식적으로는 우리 민족이 민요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노래들에서 어, 많이 사용해 왔었던 칠호조 삼음보라고 하는 이런 형식을 활용을 해서 민족 정통의 형식에 민족 전통의 정서를 담아낸 작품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계속 한번 읽어볼게. 김소월은 전통적인 율격을 이용하여 작품의 주제의식을 더욱 선명하게 부각시켰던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여기까지 우리가 봤으면 이제 작품을 살펴봐도 될 것 같아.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접동새 이 작품을 한번 같이 감상해 봅시다. 일 연입니다. 접동, 접동, 아우레비 접동. 자, 이게 뭐냐면 접동새 울음소리야. 이렇게 써줄게. 새 울음소리입니다. 그런데 이 접동새가 접동접동하고 울어가지고 접동새가 된 건 알겠어. 근데 도대체 이 아우레비는 뭐야? 이 아우레비는 자세히 보면 밑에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 아홉 오레비. 아홉 플러스 오레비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리고 옆에 이렇게 활음조 현상이라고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활음조가 뭔지를 알아야 돼. 그지? 활음조는 뭐냐면 봐봐, 접동 접동 아홉 오레비 접동 이러면 뭔가 좀 불편하잖아. 그래서 발음하기 다시 발음하기 편하게 이렇게 아우레비라고 부드러운 발음으로 바꾸어 주는 것, 이걸 활음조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 우리 아까 전에 요 바로 앞 페이지에서 봤었던 일 연에 뭐였어? 어, 접동새의 울음소리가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 연을 한번 볼게. 자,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우리 진두강 가람가, 가람이 뭐예요? 이런 질문하면 큰일 난다. 자, 큰일 안 나요. 질문하면 돼. 자, 진두강 가람가, 강이죠, 강. 그러니까 진두강 강가라고 하는 지명이 나왔네. 여기 한번 보자.
향토적인 정서가 드러난다고. 알겠지? 특정한 지명이 나왔으니 향토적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거기에 살던 우리 누나는 누나는 진두강 앞마을에 와서 운대. 왜? 죽어가지고 접동새가 됐거든. 자, 삼 년 넘어가 보겠습니다. 옛날 우리나라 먼 뒤쪽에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의부더미의 시샘에 죽었대. 자, 의부더미 동그라미 쳐볼게. 음, 그렇군. 그래서 누나라고 불러보냐. 그러니까 화자가 누나 이렇게 부른다는 거야. 화자는 누구라는 거야? 남동생이라는 거지. 그래서 그 남동생이 이 접동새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어? 저거 우리 누나, 우리 죽은 누나가 새가 돼서 우는 거 아니야? 누나 이렇게 한번 불러보고 싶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그런데 불러보랴? 물음표 붙이면 자연스럽지? 설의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오! 어때? 오! 영탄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불서러, 이게 뭐냐면 서러워 이런 뜻이야. 근데 이것도 방언이에요. 방언. 알겠니? 선생님 아까 설명한 거 잘 기억하고 있니? 방언이 사용됐어. 우리 민족의 어떤 민족만이 사용하는 방언이 사용돼서 그럼 뭐야? 향토적이다라고 하는 특징하고 연결되는 거야. 알겠어? 지명이 나와도 향토적이고요. 방언이 나와도 향토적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시샘의 몸이 죽은 우리 누나는, 자, 몸이 죽었다라고 얘기했으니 뭐는 안 죽었다? 반대로 생각해볼까? 영혼은 안 죽었다. 그래서 영혼은 안 죽고 뭐가 된 거야? 접동새가 된 거지. 자, 우리 누나는 죽어서 접동새가 됐습니다. 넘어가 볼게. 아홉이나 남아되는 오랩동생을, 자, 오랩동생 뭡니까? 뭐 남동생 얘기하는 거죠. 자, 오랩동생을 죽어서도 못 잊어. 차마 못 잊어. 야상경. 야상경이 뭐냐면 깊은 밤을 얘기하는 거야. 깊은 밤에 남 다 자는 밤이 깊으면 이산저산 옮아가면서 슬피 웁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이렇게 작품이 끝납니다. 왜 슬피 울겠니? 누구에 대한 원한? 의부더미에 대한 원한. 다음, 누구에 대한 정한? 우리 아홉이나 남아되는 오랩동생에 대한 정한 때문에 어, 슬피 울게 되는 거겠죠. 자, 이러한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율격을 한 번만 볼게. 자, 칠호조가 실제 사용되는 봅시다. 일 연에서는 안 쓰였고요. 이 연에 쓰였어. 봐봐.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칠호조죠? 다음, 진두강 앞마을에 와서 웁니다. 칠호조죠? 이런 식으로 일곱 글자, 다섯 글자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칠호조의 음수율, 즉 민요적 율격을 따르고 있다 라고 보는 거고, 다음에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는 의구덤이 시샘에 죽었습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지고 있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삼음보의 음보율을 따르고 있다. 마찬가지로 민주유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쌤 설명한 것만 그냥 듣고서 그렇구나 이러지 말고 한번 직접 해봐. 많은 구절이 칠호조와 삼음보에 해당한다고. 그러니까 이 시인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이 작품을 썼겠어, 그지? 이 맞춰서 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바로 요 부분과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 요 부분에서 쓰인 운율을 나타내는 A, A, B, A 구조와 다음으로 요 부분 삼, 사연. 우리 아까 전에 어, 앞에 삼십일 페이지에서 삼, 사연 부분에다 형광펜 치고 넘어왔지. 그러니까 요 부분이 왜 중요한지를 조금만 이따가 문제 풀면서 설명을 해줄게. 알겠지? 자, 문제로 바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일 번입니다. 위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않은 에다가 X 표시 하나 쳐주고 일 번 선지부터 볼게요. 설화를 모티브로 삼아. 맞죠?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동그라미. 이 번 의성어를 사용하여. 얘들아, 의성어가 뭐니? 소리를 흉내낸 말이지. 그런데 어떤 소리가 들려? 상상해봐. 접동새 울음소리가 들리지. 그래서 접동, 접동, 아우레비 접동. 요 울음소리가 바로 의성어에 해당을 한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두고요. 자, 다음으로 삼 번 보겠습니다. 동일한 시어의 반복을 통해서 음악적 효과를 거둔다. 아, 물론, 물론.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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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뭐, 여기 뭐, 뭐, 웁니다, 웁니다. 이런 것도 물론 반복 맞아. 운율 형성하는 거 맞아요. 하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반복을 통한 운율 형성은 뭐냐면, 요 부분에 나와 있는 거야. 요거를 지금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접동, 접동, 아우레비, 접동. 뭐야? A, A, B, A. 형식이네? 그럼 A가 세 번 반복됐네? 아, 반복이 되면 운율이 생긴다. 그래서 이러한 형식을 사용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고, 다음에 운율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다라는 것까지 잡아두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에 오 번 볼게. 아, 사 번 볼게요. 자, 아우레비 등의 방언을 활용하여 향토성을 환기하고 있다. 얘들아 봐봐. 이 작품에서 방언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딱 두 개 있어. 뭐냐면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어, 어디 갔니? 어, 아우레비 말고 오렉동생, 그 다음에 하나 불설어 여기 있다. 자, 불설어라고 하는 요거 방언이고요. 다음에 요 오렉동생이라고 하는 거 요것도 방언이야.
반대로 아우레비는 방언이 아닙니다. 알겠지? 요거는 그냥 시인이 활음조 현상을 활용해가지고 어, 발음을 하기 좋게 바꿔놓은 것에 불과해. 어떻게 보면 음수율을 맞추려고 한 걸 수도 있어. 그지? 아호보레비 접동 뭐 이렇게 되면 글자 수가 넘어가잖아. 그래서 아우레비 이렇게 바꿔놓은 걸 수도 있고요. 물론 마찬가지로 시적 허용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 요거는 꼭 기억을 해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방언을 활용하면 향토적인 정서가 드러나는 거 맞니? 방언 활용하면 향토적인 거 맞아요. 그렇지만 요 아우레비가 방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사 번 선지가 틀린 선지다 라고 판단하는 게 옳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고, 다음에 오 번은 자연스럽게 패스할 수 있지? 칠호쪽 삼음보 써있네? 이걸 바탕으로 한의 정서를 담아내고 있다. 맞는 설명이 되겠지. 다음에 이 번 볼게요. 기억과 같은 행동을 하게 하는 대상. 자, 기억이 뭔데요? 못 자고 우는 거지. 이산저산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기억과 같은 행동을 하게 만든 그 원인을 누가 제공했냐 이거야. 물론 동생들이 보고 싶어서 우는 걸 수도 있어. 하지만 누가 죽어서 새가 되게 했는데 누가? 바로 의붓어미인 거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의붓어미가 됩니다. 자, 다음에 삼 번. 위시에서 설화의 내용을 압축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연 어디야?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바로 상서연입니다. 여기다 한번 써놓고 넘어갈게. 혹시 잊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설화의 내용을 압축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우리 이 부분을 살펴보면서 여기까지 한번 같이 잡고 넘어갈게. 무슨 얘기냐? 보세요. 야, 여기 이 작품에 화자가 있잖아, 그지? 화자가 누구야? 이 죽은 누나의 남동생인 거지. 그런데 그 남동생이 진짜로 자기 누나가 접동새가 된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들으면서 생각을 하는 거잖아, 그지? 그건 개인적인 정서야. 그런데 요 삼 년에 보면 잘 봐라. 옛날 우리나라 먼 뒤쪽에 살던 누나. 그러니까 지금 이 화자의 진짜 그 누나 말고요. 옛날 우리나라에 살던 누나, 진두강 가람가에 살던 누나가 한두 명이었겠냐고. 그지? 다음에 그 옛날에 살던 그 누나가 실제로 이 접동새 설화를 만들어낸 사람일 수 있잖아. 화자의 누나 말고. 이해가 됐어? 그래서 요 접동새 설화라고 하는 어, 이 설화가 만들어졌을 때 그때 당시에 그 살았던 그 누나 혹은 우리 민족이 많이 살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 민족 중에서 누나가 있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닐 거라고. 그래서 모든 누나를 가진 혹은 그 누나가 억울하게 죽은 경험이 있는 우리 수많은 한의 정서를 가진 남동생들의 보편적인 한의 정서로 확장이 되는 거야. 알겠지? 요렇게 잡아둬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옛날 우리나라 요 바람가에 살던 누나는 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부터 개인적인 정서가 보편적인 한의 정서로 확장이 되고 있는 거다. 요 내용을 꼭 기억을 해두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 부분이 중요하니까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 넘어가 볼게요. 사 번 문제 가볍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위시 어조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 어조 쉽게 말하면 뭐야? 화자의 말투지. 자, 어떤 말투로 얘기하고 있나? 가볍게 한번 골라보자. 정답 몇 번이야? 사 번이죠. 애상적이고 안타까운 거죠. 왜? 화자는 누구라고? 이 죽은 누나의 남동생이라고. 그러니까 그 남동생은 누나가 죽은 게 속상하죠. 그러니까 애상적, 슬픈 목소리로 이야기를 할 것이고 다음으로 안타까워하겠죠. 누나가 죽어서도 편히 쉬지 못하고 새가 돼서 계속 울고 있으니까. 그렇지. 자, 이렇게 우리가 작품을 살펴봤어요. 자, 그리고 나서 삼십이 페이지 맨 밑에 보면 요 접동새에 쓰인 시어의 특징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다음에 같은 페이지 오른쪽 위에 보면 접동새의 구조, 다음 접동새의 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내용 한번 읽어보면 쌤이 지금 요 설명 안에 이러한 내용들을 다 녹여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그 부분을 가볍게 지나치지 말고 방금 보라고 했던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잘 한번 살펴보고 쌤 설명하고 같이 한번 이해를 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접동새라는 작품을 끝냈고 어, 요거 하나만 기억을 해둡시다. 접동새는 다른 이름으로 뭐 자규 한자입니다. 귀촉도, 다음에 또 뭐 뭐 뭐 뭐 소쩍새, 다음 뭐 두견새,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이 새 자체가 한의 정서를 상징하는 새야. 예를 들면 평화의 상징이 뭐야? 비둘기. 뭐 그 다음에 뭐 까마귀는 불길한 징조를 상징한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요 접동새라는 새 자체가 이렇게 한의 정서를 상징하고 있는 새다라는 거. 요거 하나만 여러분들 기억하면서 이 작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문제 풀다가 질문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질문을 해주면 되고, 자, 빈 프로젝터로 우리 이쁘게 수업을 했는데 요 내용 어, 이쁘게 옮겨 적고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하세요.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